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좇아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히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양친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루살렘 거리는 유월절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매년의 관습대로 마리아와 요셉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했고 아들 예수도 함께했습니다. 12살이 된 예수님에게 유월절은 전통적인 축제를 넘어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울려 퍼지는 기도소리, 율법의 말씀을 읽는 낭송은 어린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겁니다. 예수님의 영혼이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향해 깨어나고 있었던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유월절 축제가 끝난 후 마리아와 요셉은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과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리기까지 그들은 이미 하룻길을 걸어갔습니다. 혼란과 불안 속에서 예수님을 찾기 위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때 그들이 발견한 장면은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질문하고 답변하는 그의 모습은 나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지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은 예수님의 통찰력에 경탄하며 그를 주목했습니다. 그 순간 부모로서 마리아와 요셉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마리아는 아들을 다시 만난 안도감 속에서도 혼란을 느꼈을 겁니다. 얘야, 왜 이랬니? 라는 그녀의 물음 속에는 사랑과 염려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평온하게 대답했습니다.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설명이 아닌 선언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정체성과 소명을 선언하는 첫 발언이었습니다. 당신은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온 목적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부모에게는 당황스러운 말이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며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아버지의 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경시대의 성전을 오늘날 교회와 일대일로 연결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은 성경 해석입니다. 아버지의 집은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로서의 교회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모든 곳, 당신의 말씀을 묵상하며 당신의 뜻을 깨닫는 모든 순간을 포함합니다. 일상의 모든 공간과 모든 순간이 아버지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는 머무름의 시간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우리도 마리아와 요셉처럼 자신의 길을 걷느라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하루를 지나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그 순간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여 나사렛으로 돌아갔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삶은 이미 하나님의 뜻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아들로서 평범한 삶을 살면서도 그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의 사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라며 사람들에게도 사랑받았지만 하나님에게도 사랑받았습니다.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가정과 일터 혹은 다른 공간들. 일상의 여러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머문다는 것은 매일의 삶 속에서 그분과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충실한 일상을 살면서도 아버지의 임재 가운데 잠겨들어야 합니다. 의도적으로 바쁜 스케줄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잠겨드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한 실천일 겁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아버지의 뜻을 찾고 당신의 집에 머물렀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적 중심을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든 우리의 마음은 항상 아버지의 집을 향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며 걷는 모든 길이 당신의 집으로 이어지는 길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을 찾아 매일 그 안에 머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